2007년 9월 고2 나형 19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네, 문항의 포인트는 지수 활용 문제죠. 지수 활용 문제인데 저희가 지수 활용 문제에서 눈여겨봐야 될 건 뭐냐면 이제 요약을 잘 해주는 연습을 해야 되고요. 요즘은 이런 문제들이 모의고사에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내신이나 이런 형태들에서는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64, 이게 메가헤르츠라 읽겠죠. 메가헤르츠랑 125 메가헤르츠 주파수를 나타내었는데 세타 라디안만큼 회전을 했을 때 주파수 F는 KA 세타 승 이렇게 적혀 있죠. 네, 그래서 문제가 세타가 3분의 2 파이일 때 바늘이 나타내는 주파수를 구하라 이렇게 적혀 있는 상태입니다. 이 64의 주파수는 침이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얘는 세타가 0을 의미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25인 주파수는 세타가 180도니까 파이를 의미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관계식이 저희가 두 개 나온 거예요. 세타가 0일 때는 64가 나와야 되니까 64는 K의 A의 0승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25도 마찬가지로 K의 A의 파이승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K가 64가 되는 것을 일단 알 수가 있는 상태죠. 그래서 K에다가 64를 대입해 주시면 64분의 125가 A의 파이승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저희는 세타 값이 3분의 2파이를 가리킬 때를 생각을 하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3분의 2파이를 식에다 대입해 주시면 주파수 F는 K, A의 3분의 2 파이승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A 파이승이 64분의 125니까 3분의 파이승이 필요할 것 같죠. 그래서 양쪽에 3분의 1 제곱을 해주시면 됩니다. 64는 4의 3승, 그 다음 125는 5의 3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3승에 3분의 1이 들어가죠. 그러면 4분의 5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양변의 제곱을 해주시면 끝나겠죠. 그래서 16분의 25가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16분의 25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K 값은 64였죠. 그 다음에 A의 3분의 2파이 승은 16분의 25가 되니까 계산을 해주시면 100이라는 주파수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문항 자체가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하지만 처음에 있는 이 세타 해석을 잘 못하시면 문제가 시작조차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세타 형태를 풀이하는 방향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